안녕하세요, 코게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추가된 스킬 연사 기능, 그 중에서도 예약 연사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볼 건데요. 사람들마다 컨트롤을 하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겠지만 제가 하는 방법을 조금 체계적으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손으로 사냥하던 의료기기를 쓰던 공통적인 부분부터 얘기해 볼게요. 거상의 전투는 지원과 공격으로 단계를 나눌 수 있습니다. 지원 단계는 적의 진로를 방해하는 스킬이나 소환수, 탱커로 적의 공격을 차단하고 debuffer로 적을 약화시키는 단계이며, 공격 단계는 딜러, 보조 딜러, 보조 debuffer로 적을 공격하는 단계입니다. 역할에 따라 스킬을 연속으로 입력하기 때문에 같은 역할이라면 부대 설정도 붙여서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보통 입력을 많이 안 해도 되는 지원 유닛들은 뒷번호에, 자주 입력해야 하는 공격 유닛들은 앞번호에 배치합니다. 제 경우에는 다격수 메타 이전부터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부대가 좀 꼬여 있어서 5번에서 7번까지는 지원 유닛, 1번에서 4번까지는 공격 유닛, 8번에서 12번까지는 보조 딜러 및 보조 debuffer가 들어가는데, 이건 사람들마다 손 크기도 다르고 누르기 편한 번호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적당히 구역을 나눠서 배치하면 좋을 것 같네요. 보통 7번 정도까지는 한 손으로 컨트롤 할만하고 8번부터는 감이 좋은 분들은 왼손으로도 빠르게 입력하는데, 저처럼 감이 좀 떨어진다 하는 분들은 마우스를 놓고 오른손으로 컨트롤 하게 될 겁니다. 이건 좀 고인물의 영역이니까 뒤에서 다시 설명하고, 부대 설정은 지원 유닛은 4번보다는 뒤쪽으로 설정하는 게 좋은데, 후반으로 가면 지국천왕이나 광목천왕이 아니더라도 보조 딜러나 보조 debuffer를 사용하려면 앞번호를 좀 비워놓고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부터 다격수를 하기엔 빡세니까 원격수부터 적응해보도록 하죠. 보통 호선 인형을 사용하는 초보 때의 사냥 방식은 뇌전주를 사용하고 주박청음을 사용한 뒤에 딜러로 몬스터를 공격하는 방식이니까 저는 5번을 주박청음, 6번을 각성뇌공으로 설정하고 1번은 람채화 인형을 착용한 주인공 캐릭터로 할게요. 만약 여기에 광탄을 추가한다면 2번으로 들어갈 테고, 초반에는 마나를 채워야 하는 상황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당장 남는 자리에 도술사를 지정해서 사용해도 됩니다. 그럼 이제 사냥을 해볼게요. 저는 스킬을 R키로 사용하니까 6R, 맵 중앙에다 5R, 몬스터에다 1 컨트롤 R, 첫 번째 부대가 다 죽어갈 때쯤 반대쪽에도 1 컨트롤 R 하면서 중간중간에 계속 6R을 눌러줘야 됩니다. 솔직히 지금 예약 연사 기능이 반쪽짜리라 각성뇌공이나 금강야차 명왕, 철괴리의 인형의 스킬은 예약 연사를 사용하면 모션도 나가고 마력도 줄어들지만 스킬 효과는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 버그가 있어서 지금은 계속 따로 눌러줘야 됩니다. 나중에 버그가 수정되면 그냥 전투 시작할 때 예약 연사로 한번 시전해두면 되겠죠. 직접 해보면 원격수는 굉장히 쉬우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투격수를 사용할 건데 지국천왕과 노부츠나로 광려산 정상에 암령의 구지모 장로를 잡아볼게요. 부대 설정은 5번 코술사, 6번 항삼세 명왕, 1번 지국천왕, 2번 노부츠나로 하겠습니다. 중앙에다 5R, 6R, 몬스터에다 1컨트롤 R, 2컨트롤 R, 다 죽어갈 때쯤 다른 쪽도 1컨트롤 R, 2컨트롤 R 뭐 이렇게 하면 사냥이 끝나죠. 참고로 전투를 시작할 때 제가 전체 부대를 한번 잡아서 스탑을 하고 시작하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예약연사는 다음 행동을 예약해서 입력하는 거기 때문에 용병들이 몬스터한테 맞거나 몬스터를 인식하면 평타 때리러 뛰어간다고 스킬을 늦게 쓰는 경우가 있어서 이건 S를 눌러서 스탑을 하고 시작하는 거고, 몬스터가 언제쯤 죽겠다 하는 건 감으로 익히셔야 됩니다. 이제 다격수로 넘어갈 건데, 다격수를 사용하는 시점은 아이라바타나 부동명왕이 필요한 사냥터로 보통 귀문던전부터 사용하고, 여기에 보조 유닛들도 추가되기 때문에 컨트롤해야 하는 유닛이 확 늘어나서 컨트롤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생각합니다. 지국천왕으로 광려산 협곡부터 태초도울까지 사냥하면서 살펴보면 부동명왕이 4번에 있기 때문에 중앙에 4R, 5R, 6R, 몬스터에 물결부터 3번까지 컨트롤 R, 다 죽어갈 때쯤 다음 적에게 다시 물결부터 3번까지 컨트롤 R, 이렇게 하면 세 부대까지도 쉽게 사냥할 수 있는데 제가 사용하는 부대랑은 살짝 달라서 손이 좀 꼬이네요. 근데 부동명왕을 왜 4번에 넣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건 광목천왕 허벤져스를 플레이할 경우 부동명왕도 딜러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5번 안쪽으로 넣었고, 허벤져스를 할 계획이 없다면 더 뒤쪽으로 배치해도 상관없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도사 3을 사냥할 수도 있는데 이건 컨트롤을 알려주기 위해 찍는 거라 사냥 속도가 살짝 느리기도 하고 공격 유닛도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처음부터 빡세게 컨트롤 하기보다는 조금씩 적응해 나가는 게 좋기 때문에 천천히 알려드린 거고, 적응되면 도사 3도 15초 정도 나오고요. 여기서 딜러를 조금 더 늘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지원 유닛을 6번 이후로 밀어서 5번까지 딜러로 사용한다든지 지원 유닛 이후의 번호에다 추가한다든지 편한 방식으로 변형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태초도울 같은 보스 몬스터들은 사냥 방식은 똑같지만 당연히 보조 유닛들이 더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양손이던 한손이던 컨트롤이 어렵고, 그래도 예전처럼 스킬키를 연타할 필요는 없어서 사냥이 힘들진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송에서 광목천왕 계정을 빌려서 해보니까 광목천왕도 지국천왕과 크게 다르지 않고 오히려 부동명왕과 대위덕명왕도 보조 딜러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국천왕보다 컨트롤 난이도 대비 성능이 더 좋으니까 컨트롤을 익혀서 적응하실 분들이라고 해서 무조건 허벤져스를 포기하지는 마셨으면 좋겠네요. 증장천왕이나 단문천왕도 전체적으로 컨트롤해야 되는 용병의 숫자는 크게 차이 나지 않으니까 사천왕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시청자 의견 중에 몬스터 클릭만 마우스로 하고 전투에 들어가면 마우스를 중앙에 둔 뒤에 키보드 방향키로 맵을 움직이고 양손으로 스킬을 쓰면 어떻겠냐는 의견도 있었는데, 공주님 얘기한 메타대로 이게 마우스 딱 클릭하고 중앙에 놔두고 이렇게 약간 던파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야 되나? 뭐 이러면 약간 던파하는 것처럼 컨트롤 할 수 있긴 한데 뭐라고 생각해야 되지? 약간 던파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요. 레이드 할 때 swap 하잖아요, swap. 그 여기다가 템창 이렇게 일부러 당겨놓고 무기 띄워놓고 이렇게 swap하는 거 아시나요? 던파할 때 옛날에 그랬는데, 옛날에 이게 쩔하는 그 시기에, 그 시대 때는 그렇게 해가지고 방어구 다다닥 마우스 클릭해가지고 swap하고 스킬 쓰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때 시절 생각하고 하면은 뭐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때가요? 그때가 제가 고등학교 때였나? 그러니까 13년 전? 이렇게 스킬 예약 연사 활용 방법을 얘기해봤는데, 이후에 전투 편의 기능으로 디버프 자동화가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 컨트롤해야 할 유닛이 2개 정도 줄어들 거라 패치를 거듭할수록 컨트롤에 대한 부담은 줄어들겠지만, 갑작스럽게 매크로가 막히는 바람에 직접 컨트롤하는 것에 적응 자체를 포기한 유저들도 많고 당장 예약 시전에 사용되는 컨트롤을 누르는 게 불편하다는 얘기도 많은데다 예약 연사 사용 도중에 갑자기 스킬 사용이 멈추는 버그도 있는 만큼 빨리 연사 기능도 보완하고 키 매핑 같은 편의 기능 추가뿐만 아니라 이번 패치에 대한 최소한의 설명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